여러분의 아침이 똑똑해집니다. 열린세상 오늘 윤재선입니다.
예, 정부가 지난달에 지방재정 개편안을 내놨는데요. 일부 기초단체가 거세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행정자치부는 지자체 간의 형평과 또 건전성 강화에 초점을 맞춘 개혁안이다, 이렇게 강조를 하고 있는데요. 하지만은 지자체 재정의 하향 평준화를 가져오고 또 지자체 간의 갈등만 부추기는 개혁안이다, 이런 혹평도 나옵니다. 무슨 문제가 있기에 이런 얘기들이 나오는 건지요. 좀 자세한 이야기 들어볼 텐데요. 이재명 성남시장 연결해서 이야기 들어보죠. 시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이재명입니다.
네, 오랜만에 모셨는데 많이 기다리게 <laughs> 하셔서 죄송합니다.
네,
예, 오늘이 36번째 맞는 5.18 민주화운동 기념일인데요.
아닙니다. 네.
시장님께서는 과거 한때 이 광주화 민주화운동이 폭동인 줄 알고 억울한 피해자들을 몇 년 동안 욕하고 다녔다.
네.
사상적 노예였다. 이런 고백을 하신 걸로 제가 듣고 있습니다만.
맞습니다. 제가 그것 때문에 제 인생이 바뀌게 됐는데요.
아, 예.
그 억울한 피해자들을 언론에 속아서 그들을 폭도라고 욕하고 했었는데 몇 년간 대학 가서 그게 아니라는 사실을 알았고요.
네.
이 정보의 왜곡이 얼마나 사람들을 바보로 만들 수 있는지, 또 국가가 기득권자들이 얼마나 그 국민들 노예로 쉽게 만들 수 있는지 그때 체험했죠. 그래서 한때는 제가 일베충이었다, 뭐 이렇게 가끔씩 얘기하고 있습니다.
네. 아, 예. 뭐, 현안 여쭤보기 전에 임을 위한 행진곡 기념곡 지정 제창 요청을 둘러싼 논란, 정부와 정치권의 파열음에 대해서는 어떻게 지켜보고 계신지.
네네. 네.
예.
저는 정부의 태도, 국가 기념일이고 명확하게 그 님을 위한 행진곡은 그 5.18 정신을 반영하고 있는 거거든요.
네.
오랫동안 국가에서 제창했던 것이고, 근데 이거를 소위 이제 이명박 정부 들어오면서 합창으로 바꾸고 뭐 기념곡에서 빼려고 하고 다른 기념곡 만든다고 하는 거는 저는 도둑이 재발저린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그러니까 그 군사정권의 후예들이라는 사실을 자기들이 스스로 인정하는 거다, 속으로.
네.
그러니까 부르기 싫은 거죠. 왜 다른 사람이나 불러라.
예.
우리는 못 부르겠다. 뭐 이런 태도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아쉬운, 정말 안타까운 일이죠.
예. 그리고 지금 오늘 본 주제가 지방제도 개편안인데요.
네.
지금 이 성남 수원시내 거리 곳곳에 이 개편안 성토하는 현수막들이 내걸려 있더군요.
네네.
우선 이 지방제도 개편안의 핵심 내용이 뭔지 좀 설명부터 들어보겠습니다.
간단히 얘기하면요. 그 경기도의 6개 큰 이제 지방도시들에게 약 1,000억에서 1,500억 정도씩 예산을 갑자기 깎아버리겠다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우리 성남 시민이 내는 취득 등록세 이런 것들 중에서 현재 45% 정도 우리가 쓰는데 75%까지 내놔라.
네.
이렇게 하면 경기도 전역에서 약 3천억 정도가 정부로 들어가게 되고요.
네.
2천억 정도는 경기도가 다른 시군에 쓰게 되는데, 예, 이게 지금 말이 좋아 지금 재정개혁이죠. 이게 예를 든다면 이런 겁니다.
네.
그 아버지가 그 자식들 있잖아요. 어부, 농부, 뭐 도시에 월급쟁이 하는 아들들한테 맨날 월급 타오면 돈 뜯으다가 허랑방탕하다가 자식들 중에 이제 못 먹고 그냥 끼니도 못 때우는 농민, 어민이 생기니까 월급쟁이 보고 너 하루에 세 끼 먹으니까 너는 한 끼 그냥 동생들 줘라.
예. 예.
너는 왜 세 끼 먹냐. 다른 애들은 한 끼밖에 못 먹는데 딱 이러고 있는 겁니다.
네.
이 지방 재정이 악화된 제일 큰 이유는요.
네.
정부에서 자기들의 책임을 지방에 떠넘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기초연금 정부 사업이잖아요.
네.
성남시 보고 40% 내라고 그래요. 작년에 저희가 577억 냈습니다.
예.
보육료 정부 사업이잖아요.
예.
그런데 모든 예산은 지방이 집행을 하니까 너네도 얼마 내라고 강제로 시키는 거예요.
네.
안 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이런 식으로 떠넘긴 게 매년 6조 원이 넘습니다. 그러니까 다 그야말로 비용을 조달하지 못하는 자치단체가 돼버렸고요. 필수 비용을. 그중에서 성남, 용인, 수원, 화성, 고양, 과천 이런 데는 그 비용을 겨우 자체 조달하고 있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여기서 마저 더 내놔라.
예.
니도 동생들 좀 돕게. 이렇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고양, 과천은 역시 하루 세 끼를 못 먹는 그냥 필수 비용이 세입보다 넘어버리는 세금이 필수 비용을 조달 못하는 교부단체가 되고요.
네.
정부가 거기는 또 보조금을 줘야 됩니다.
네.
이게 도대체 말이 되는 거냐는 거예요. 이게 6개 뺀 나머지는 정부 보조금이 없으면 지방재정을 운영할 수가 없는 단체로 정부가 만든 거예요.
네.
그래서 정부가 이미 전에 약속을 했습니다. 이거 6조 원을 덮어 씌웠는데 앞으로 이렇게 6조 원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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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늘려주겠다고 약속을 해놓고 그 약속을 안 지키고 성남 뭐 용인 이런 데 보고 대신 내라. 니들이 내라. 그냥.
네.
이게 참 황당합니다.
그러면은 일단 정부의 개편안 대로라면 성남시의 수입은 얼마나 이 한 해 줄어들게 되는 겁니까?
저희는 1년에 쓰는 예산이 총액으로 하면 1조 5천억 정도고요.
예. 예.
이 중에 정부에서 대신 우리한테 시키는 사업이 한 4, 5천억 정도 됩니다.
예. 예.
그 정도 되고 나머지 우리 자체적인 예산이 한 6, 7천억 이 정도 되는데 이 중에 1,000억을 1,500억을 떼어가 버리면 지금까지 하던 온갖 자체 사업 전면 중단됩니다.
예. 예.
그러니까 정부가 저를 미워하는 뭐 3대 무상복지, 청년배당이니 뭐 무상산후조리비니 이거 다 합쳐봐 194억이고요.
네. 예.
나머지 800억을 어딘가에서 깎아야 되는데 그러면 성남시에 우리가 각종 뭐 복지시책이든 무슨 뭐 복지관 짓는 거든 이거 전면 올스톱 됩니다.
예.
아니 정부가 이 예산을 운영을 하는데 정부도 장기 계획이 있거든요.
그래, 예.
성남시도 예를 들면 중기 예산 계획, 장기 예산 계획 다 수립해가지고 얼마 정도 수입이 들어오니까 매년 이런 이런 사업을 한다고 하고 공사도 착수하고 그 몇 년씩이나 계속 연차 사업을 하지 않습니까?
네, 네.
갑자기 1,000억을 확 깎아버리면 이거 완전 망해버리는 거예요.
네.
그래서 매년 뭐 연차적으로 하겠다 이런 것도 아니고 당장 내년에 1,000억, 내후년에 500억 해서 1,500억 없애버리겠다 이런 얘기거든요.
일단 좀 짚고 넘어갈 게 성남시도 정부로부터 이런저런 명목으로 보조를 받고 있는 게 있습니까?
네네. 현금으로 받는 거는 130억 정도가 있고요.
현금으로 받는 게요.
네, 나머지는 정부가 하는 사업을 우리가 대신해 주는 거예요.
네. 예.
예를 들면 기초연금 줘라 그러면 우리가 대신 주고 보험료 주라고 돈 주면 주고 이건 보조라고 하면 안 되는 거죠.
네. 그 중에 이제 그런 게
정부 일을 우리가 대신해 주고 있는 거예요.
예.
그런 금액이 예, 한 3, 4천억 정도 됩니다.
한 4, 5천억 된다 이 말씀이시죠? 예. 그런데 이제 그 성남시 재정도 뭐 그렇게 넉넉하지 않고 빠듯하다 이런 말씀인데 정부 개편안마저 실행이 되면 말씀하신 것처럼 뭐 1,600억이라고 그랬습니까?
네, 네, 네.
1,500억 정도 수입이 줄어들게 된다는 말씀하셨는데 이 앞서 말씀한 것처럼 청년 배당, 교복 지원, 산후조리비 이 3대 복지 사업에 들어가는 재원 194억 정도라고 하는데 이 사업은 어떻게 계속 할 수가 있는 겁니까?
1,500억 정도입니다. 네.
아니면 중단될 수밖에 없는 겁니까?
전혀 할 수가 없게 됩니다. 그뿐만이 아니고 그 이전부터 해오던 온갖 사업들, 예를 들어 노인 일자리, 저희 10만 원씩 해서 어르신들 도와주는 사업이 있거든요.
네.
용돈벌이 사업 이런 거라든지 뭐 복지관 지원이라든지 복지관 신설이라든지 모두 정부에서 하는 것 빼고 나머지 다 중단해야 됩니다.
그런데 상대적으로 이렇게 재정이 좀 나은 성남이나 수원시 이런 데 지자체 몫을 좀 떼서 그렇지 못한 지자체에 골고루 나눠주겠다 이런 취지가 뭐가 나쁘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지 않을까요?
바로 그겁니다. 이 정부가 사실은 사실을 호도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지방자치단체끼리 싸움을 시키고 있는 거예요. 부모가 자기가 예를 들면 하는 온갖 예산 낭비나 이런 거 줄이고 정부가 386조나 쓰면서 여기 3천억 대에다가 다른 시군 주겠다는 거거든요. 성남시 이런 데서.
네.
그러면 이 6개 도시는 교부단체로 전락을 하거나 아무것도 못한 식물자치체가 되는데 다른 지방청 똑같이 되는데 그렇다고 다른 지방자치단체들이 그 무슨 살림이 형편이 좋아지냐. 그 10억, 20억 여기서 떼어받아가지고 무슨 도움이 되겠습니까? 정부가 이거 마음만 먹으면요.
네.
지방교부세 재원을 0.5%만 올려도 9천억이 늘어납니다.
예.
그거 조금 올려주면 되거든요. 386조 중에서 조금 그거 떼서 주면 될 일을 이 6개 자치단체에서 다 뜯어가지고 하면 여기 다 망해버리거든요.
네.
왜 그러냐 도대체.
정부에서 3천억 다른 지방자치단체 주기 위해서 성남, 용인 6개 시도 똑같이 필수 비용도 조달 못하는 교부단체로 만들어서 정부가 보조금 안 주면 필수 비용도 조달 못하는 단체로 만들려는 거거든요.
아니, 그런데 행정자치부가 왜 그러면 이런 개편안을 내놓았을까?
이해할 수 없는 거죠.
그 지자체가 반발할 것 뻔히 알면서 이런 배경에 어떤 무슨 정치적 목적 같은 게 깔려있다 이렇게 보시는 겁니까?
전 제 판단으로는요. 내후년이 지방선거고 내년부터 당장 1,000억씩 1,500억씩 삭감을 해버리면 그 지방자치단체 망해버립니다.
예. 아, 네.
그러면 그 다음 지방선거에서는 결과, 과정은 알 수 없는 거고 주민들 입장에서는 갑자기 시정이 엄청 나빠지게 되잖아요. 뭐 하던 거 다 뺏어버리는 거니까.
네.
그러면 선거에 엄청난 타격을 받겠죠. 그거 하나 하고 두 번째는 경기도의 6개 도시들은 그나마 정부 보조금을 받지 않으니까 아끼는 만큼 잘 살 수 있어요.
네. 예.
근데 다른 지방자치단체들은 아끼면 정부가 보조금을 줄여버립니다.
예.
왜 차액을 보존해 주니까요. 차액이 넓으면 넓은 만큼 다 채워줘요. 그 열심히 할 이유가 없습니다. 그런데 경기도의 6개 도시들은 열심히 하면 비용을 아끼고 빚도 갚고 그야말로 복지도 늘리고 할 수 있잖아요.
네.
이게 보기 싫은 겁니다. 왜 이렇게 잘하냐? 왜 주민들한테 칭찬받냐? 너네 돈 많아서 그러지? 라고 호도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게 아마 이번 총선에도 경기도에 지금 문제된 도시만 500만이 넘거든요.
네. 예.
여기서 예를 들면 수원은 야당이 전원 당선되고, 예를 들면 성남은 분당에서 야당이 당선돼 버리고, 이런 것들이 아마도 지방행정을 정말 모범적으로 잘하는 것들이 영향을 일부는 주었을 겁니다.
네. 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없애서 다 망가뜨리자. 이게 저는 그런 생각이 아닌가 싶고요.
네.
교과서 국정화하고 있잖아요. 국민들의 생각을 하나로 통일해야 된다.
예.
교육청에다가 돈을 낸 누리과정 예산을 떠넘겨가지고 지금 도교육청도 아무것도 못하게 만들어놨거든요.
네.
돈을 뺏어서 정부가 시키는 대로만 교육한다. 지방자치도 작년부터 이미 정부가 자체적으로 하고 있는 복지제도 다 없애라고 지시했는데 저희가 거부하고 있거든요.
네.
정부에서 시키는 것만 해라. 앞으로 정부가 시키지 않는 거 하면은 페널티 주겠다. 이러고 왔는데 성남시는 그것도 거부했단 말이에요.
네.
당신들이 우리한테 지원도 안 해주는데 무슨 권한으로 그러냐 했더니 마지막 나온 게 아예 그럼 돈을 통째로 뺏어버리자. 이렇게 된 겁니다. 제가 볼 때는. 이게 지방자치를 죽여버리자는 거죠.
아니, 그런데 지금, 뭐, 다른 지자체와도 지금 공동 대응을 모색하고 계시죠?
공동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 이 중에는 과천 같은 경우는요, 이 재정개혁안이 통과되면 일반 회계 예산의 3분의 1이 없어져 버립니다.
네. 네.
그러니까 이 회계 예산의 3분의 1이라고 하는 월급 300만 원 받던 사람이 월급 200만 원 된다는 얘기예요, 갑자기.
네.
저희 같은 경우는 1,000억, 그러니까 한 10% 깎여버리고요.
네.
다른 데 한 20% 깎이고 그럽니다. 이게 도대체 말이 되는 소리냐는 거죠.
그래서 뭐 여당인 용인시, 과천시 시장들도 저희하고 같이 보조를 맞춰서 열심히 싸우고 있습니다.
지금 그런데 말이죠.
네네.
이 지방재정 개편안이라는 게 지금 시행령을 통해서 이루어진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게 황당한 일입니다. 이게 2단계로 이루어지는데요. 첫 번째는 시행령을 고쳐서 성남시 같은 경우 한 1,000억 정도를 뺐고, 내년에는 지방세법 개정안을 고쳐서 지방에서 내는 해당 지역의 법인이 내는 주민세 있잖아요, 주민세.
예. 네.
법인도 성남시에 주소가 있으면 주민세를 내야죠.
예.
그 주민세의 절반을 뺏어가겠다. 그러면 성남시 같은 경우는 한 500억 정도 더 뺏기게 되는데, 요거는 내년에 할 일이라서 일단은 저희가 뭐 국회를 통해 얘기를 할 수도 있고 여론 수렴 과정이 있을 텐데, 요 앞에 교부금을 조정해서 싹 나눠버리겠다.
예. 네.
이거는 시행령을 개정하면 되는 사안으로 지금 현재 돼 있습니다. 그래서
시행령을 개정해서 지금 지방재정 개편안 시행하겠다는 게 지금 2018년도부터 아닌가요?
그러니까 올해 당장 개정해가지고 6월달 중에 개정을 해서 7월부터 예산 편성에 반영해서 내년부터 당장 시행하겠다 이겁니다.
예. 아하, 내년부터요?
이게 제가 보기에는 위헌입니다.
예.
이게 지방자치는 헌법이 정한 제도고 법률로 내용을 정하라고 헌법이 위임했거든요.
네.
근데 지방자치단체를 교부단체로 만들어서 정부 보조금을 받는 단체로 만들 거냐, 자체적으로 운영하는 단체로 만들 거냐를 시행령으로 대통령이 마음대로 정할 수 있다는 거는 지방자치제도를 부인하는 것이어서요.
예. 예.
이 법령 자체가 위헌이라고 해서 저희가 이 법적 대응도 저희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있을 수 없는
아, 지금 뭐 또 성남시는 지방교부세법 관련해서도 아마 소송을 지금 하고 계신 걸로 아는데, 이번에 그러면 위헌인지 여부도 헌재에다가 좀, 심판 청구를 할 생각이십니까?
하고 네, 그렇습니다. 네, 저희 이제 피해보는 6개 도시가 공동으로 소송을 제기해서 이게 지방자치를 본질적으로 침해하는 위헌 법령이다.
예.
어떻게 행자부의 일개 사무관 서기관들이 자기 마음대로 쓴 거 그냥 상부 보고하고 확 저지르고 이렇게 해서 지방자치라고 하는 게 재정자치가 제일 중요한데 재정을 완전히 망가뜨려 버려서 교부단체로 전락시킨 일을 할 수가 있습니까?
네. 예. 지금 행정자치부도 각 자치단체들 의견이나 반발 움직임 지금쯤은 신경을 쓰고 있을 것 같은데, 행자부하고는 어떻게 이 문제를 두고서 대화를 하거나 논의를 좀 해보셨습니까?
네. 네, 실무 단위에서는 일방적으로 통보받는 관계고요. 이제 저희는 이제 의견을 물어보는데 시장들이 행자부장은 면담 요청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얘기 좀 하자.
네.
그래서 이제 시간은 일단 잡히는 것 같고요. 그 문제는 이 행자부나 정부가 하는 행태입니다.
예.
지금 공작을 하고 있거든요. 어떤 특정 자치단체는 교부단체로 만들어서 돈을 그만큼 더 줄 테니까 가만히 있어라. 이런 작업하고요.
네.
어떤 자치단체한테는 경기도의 자치단체들이 피해보지 않고 득을 보는 걸로 돼 있는 자치단체들도 이걸 다 반대합니다. 공동성명을 냈어요.
예.
31개 중에 27개가 냈는데 이런 방식으로 형 거 뺏어가지고 우리 나눠주는 거 하면 우리 다 망한다. 그러니까 아버지가 원래 뺏어갔던 거 월급에서 떼가는 거 이런 거 하지 말고 우리 좀 살게 해주라.
네. 예.
라는 취지의 공동성명을 발표했더니 그 일일이 찾아다니면서 협박을 해가지고요. 이 성명에서 자기 빼달라고 이런 자치단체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미 발표한 성명을 어떻게 빼줍니까?
지금 행자부의 공무원들이 그런 행태, 공작을 하고 있다는 거는 어디서 어떻게 들으신 거예요?
아, 팩트입니다. 왜냐하면 시장들한테 제가 직접 들으는 거니까요.
네.
네, 어제도 어떤 시장이 전화 왔더라고요.
예.
자기한테 와서 설명하겠다는 거 자기가 못하겠다고 그래요. 또 어떤 데는 자기들이 교부금에서 불이익을 받을까 봐 어쩔 수 없으니까 이해해라 이런 얘기 들어오고요.
음. 네.
또 저기 뭐 농어촌 이런 군수들 모임 뭐 하는데도 가가지고 압력 넣어가지고 그 군수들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십시오.
네.
저기 서울 가 있는 형 그 겨우 사는데 그 뺏어서 주세요 성명 내고 싶었겠습니까? 내 월급 뜯어가고 있는 아버지가 그 월급 뜯어가는 것만 안 해도 다 해결되거든요.
예. 네.
예, 예를 들면 정부에서 할 일을 지방자치단체고 니도 돈 내라 아무 이유 없이 아들이니까 시킨 대로 해야 되잖아요.
알겠습니다. 예. 네.
그렇게 한 것만 정상화해도 훨씬 더 많은 돈이 들어오는데 그 왜 형 거 뺏으라고 동의하겠어요? 시키니까 한 거예요. 그 불쌍하게.
네. 위헌 소송은 지금 언제 내실 거예요, 그러시면?
저희가 이제 지금 일단은 뭐 발표한 게 하겠다고 발표한 거고 하는 게 아니니까 지금 소송을 지금 할 수 있는 단계인지에 대한 논란이 좀 있어요. 네네.
그럴 수도 있겠군요.
이거 재판이라고 하는 구체적으로 뭔가 실제 일이 벌어졌을 때 재판해야지 앞으로 하지 마세요 라는 재판은 잘 안 되는 경향이 있어서 검토 중입니다.
예. 네. 어차피 이게 국무회의에서 통과가 되고 해야 소송에 나설 수 있겠네요, 그러니까.
그거는 뭐 고전에 정부가 공식 발표를 한다든지 아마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좀 여기까지 드려야 되겠습니다.
네.
이재명 성남시장과 말씀 나눠봤습니다.
제가 너무 흥분해서 죄송합니다. 너무 심각한 일이라서.
시장님, 다음에 또 어떤 기회가 있으면 이 문제를 가지고 또 논의를 좀 해보죠.
네. 네, 네. 네.
예.
네, 공론회 제가 한번 만들어 주시고요. 가능하면 행자부 장관이든 뭐 토론하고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예.
라디오라도.
예.
네네.
저희가 좀 노력해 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오늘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네.